삼 센티미터에다가 요거에다가 따로 필기를 해주세요. 그렇지, 높이가 아니라 이 승강기의 문틈입니다. 이거 발틈. 삼삼칠 박수가 아니라 삼삼일 점 이라고 말씀드렸죠? 나중에 편의증지법 가면 저 참은 기본이 항상 일 점 오 미터지만 삼삼이 나오는 순간 일 점 이 미터로 둔갑한다는 거, 요거 삼삼일 점 오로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습니다. 틀린 보기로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. 크기 비교는 수동토압이 무조건 제일 커야 되고, 그리고 제일 작은 게 주동토압인데 그 두 개가 절묘하게 같은 경우가 있어요. 똑같은 경우를 정지토압이라고 해요. 토압이 작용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. 제일 작은 게 주동토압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. 덧댄판의 면적은 무조건 요구되는 접합 면적의 일 점 오 배. 맞춤 부위의 보강을 위하여 접착제 또는 파스너를 사용할 수 있다. 자, 이거는 지금 맞춤 부위입니다. 맞춤 부위에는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사용을 해도 돼요. 철골 구조는 대부분이 영 점 칠오다. 영 점 칠오가 아닌 거를 열심히 정리해 주세요 라고 했던 거.